Sometimes we live in this life. Alright, it's faker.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. Money, honor, beauty, everything you want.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. People cheat each other, right?
대박. 완전 마음에 들어요. 이게 제 방인 거예요?
<laughs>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. 이따 아저씨랑 예서 오면 같이 저녁 먹자. 다른 건 아주머니가 좀 알려주세요.
네, 사모님.
감사합니다.
그래, 이따 보자.
학생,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 화장실은 이 방 건너편에 있으니까 그거 쓰면 돼. 외출은 주말에만 할 수 있어. 방학 때도 마찬가지고. 예빈이 가르칠 때 빼고는 절대 위층으로 올라가면 안 돼.
그냥 이 집 식구들 눈에 띄지 말란 얘기네요.
조심하란 얘기지. 고마운 줄도 모르고. 오늘은 첫날이니까 같이 식사하지만 내일부터는 나랑 먹어야 돼. 알았지?
밥은 내 방으로 가져다 주세요. 나 혼자 먹을 거예요.
뭐라고?
내 방 청소하고 내 빨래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앞으로 내 방에 들어오지 마시고요.
나 참.
엄마, 나 드디어 이 집에 들어왔어. 이제부터가 시작이야. 어디 가시는 건데요?
앞으로는 조심할게요. 예서 화나게 할 생각.
닥쳐. 내려. 네 엄마가 평생 짝사랑만 하다 가셨다고? 그걸 알면서 우리 집에 들어온 목적이 뭐니?
이제 아셨어요? 내가 누구 딸인지?
그걸 알면서 입 쳐닫고 우리 집에 들어온 목적이 뭐냐고.
몰라서 물어요? 서프라이즈 하러 들어왔겠어요, 내가?
너 겁나지? 네 엄마 버렸듯이 너도 버릴까 봐. 사실 무섭지? 그래서 네가 딸이라고 못 밝히는 거지?
<laughs> 아줌마, 착각하지 마세요. 평생을 아빠란 존재를 모르고 살아왔는데 버려질까 봐 겁나다뇨.
네 귀로 똑똑히 들었을 테니까. 네 엄마와의 인연은 18년 전에 이미 끝났다는 말.
천만에요. 나 받을 만큼 돌려주러 들어온 거예요. 아줌마한테도 받은 게 많잖아요.
네가 딸이라는 게 밝혀지면 예서 아빠가 어떻게 나올까? 자기 인생의 유일한 오점은 서울대에서 수련의 과정 못 거치고 주남의대 교수가 된 거라고 믿는 사람인데. 혼내 자식? 절대로 널 용납도 인정도 못할걸? 그 대단한 자존심에 너 같은 건 참을 수 없는 오점일 테니까.
그래요? 갑자기 해보고 싶네. 아줌마 말이 맞는지 한번 해봐야겠네. 가요, 당장 해보게.
원하는 게 뭐야?
호적에 올려주세요. 강혜나로 살고 싶어요.
예서 서울의대 합격할 때까지 기다려.
대신 조건이 있어요.
조건?
앞으로 식사는 같이 해요. 집안도 내 마음대로 다닐 거예요.
우리 예서 서울의대 합격증 받을 때까지 그 누구도 알아서는 안 돼.
예서가 서울의대 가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?
대답해!
알았어요. 그러죠 뭐.
하나만 묻자. 너 나한테 입주과외 하게 해달라고 했었지. 누가 시켰니?
아니요. 입주할 생각까진 못했는데 예서가 그러던데요. 입주과외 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. 그래서 해야겠다 결심한 거예요. 참, 너랑 우주랑 팀 짜기로 했다며? 그런데 어쩌니? 우주가 너랑 둘이서는 하기 싫다는데 나도 껴서 셋이 하면 하겠다는데 어떡할래?
네가 뭔데 거기 껴? 네 따위가 뭔데?
내가 끼면 왜 안 되는데?
우주하고 난 이 캐슬 주민이야. 너하고 우린 근본부터가 달라. 유전자가 다르다고.
유전자? 너네 엄마 광미양이라며? 나도 다 들었어. 돼지 염통이나 팔던 집 딸이라고. 그 주제에 무슨 유전자 타령을 해?
이게 진짜 이씨. 너 내가 모르는 줄 알아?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미혼모 딸 주제에 어디서 깝쳐.
미혼모? 입 조심해. 나도 아빠 있거든?
야, 너 진짜 죽고 싶어? 니 따위가 뭔데 내 뺨을 쳐? 니까짓 게 뭔데?
너네 아빠가 우리 아빠야. 너한테 잘난 유전자 물려준 강주상 교수가 우리 아빠라고!
엄마, 얘 완전 돌았나 봐. 완전 또라이야. 지가 우리 아빠 딸이래.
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얘 말하는 싸가지가 사람 빡 돌게 만들잖아요. 알아서 잘 퍼 담아보세요. 힘이 엎질러진 물.
약속을 깨?
우리 엄마한테 미혼모라는데 가만히 있어요, 그럼?
너 그걸 핑계로 터뜨린 거지? 넌 밑질 게 없으니까.
잘 아시네요. 난 진짜 손해볼 게 없거든요. SNS에 한마디만 올려볼까요?
뭐?
아줌마, 그게 제일 무섭죠? 캐슬에 소문날까 봐 겁나죠?
너 내가 웃어? SNS에 올린다고? 그래, 같이 죽자. 우리야 망신만 당하고 말겠지만 도훈이 수행평가해주고 돈 받아 처먹은 거 오픈되면 넌 퇴학이야. 학부모들 들고 일어나면 업무방해로 구속될지도 모르지. 그럼 넌 대학은커녕 제대로 살 길조차 막혀버릴걸?
아줌마 말대로 되나 해볼까요?
너희 집에서 살아서 나가기 싫지.
죽이고 싶으면 죽여보시던가.
그래.